건전지 넣는 방법. 자, 튀어나온 부분이 안쪽에 들어가야 돼요. 플러스가 위로 올라가게끔 두 개를 집어넣습니다. 자, 전원이 들어오죠? 당뇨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당뇨 시험지, 혈당기, 채혈기, 침, 알코올솜. 당뇨 측정기를 측정하기 전에 측정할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닦습니다. 그리고 일회용 란셋을 준비하시고 채혈기에다가 장착을 합니다. 위에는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습니다. 강도는 일 번부터 오 번까지가 있는데 보통 삼 번, 삼 번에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채혈기를 준비하셨고 당뇨 시험지, 당뇨 시험지를 기계에 시험지를 삽입 후 피를 묻혀주세요 라고 나오면 준비했던 채혈기로 채혈을 합니다. 자, 채혈이 잘 안됐죠? 다시 한번 채혈을 합니다. 채혈이 잘 안됐죠? 강도를 높입니다. 피가 나오네요.
백오십구. 자, 측정이 끝나면 시험지를 버리시고 알코올 솜으로 깨끗하게 닦으신 다음에 일회용 란셋은 콕 찔러서 빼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끝!